어, 언제 이 진단을 받게 됐습니까?
예, 제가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B형 간염을 좀 알았었어요. 상당히 좀 알았는데 그때에 직장에서 좀 과로하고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고 그러다 보면 B형 간염이 생겼었습니다.
네.
그 뒤로 병원에서 잘 저처방해가지고 그런 대로 괜찮고 꾸준히 직장생활 정상적으로 해서 했었는데 이천이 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직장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으면서 그야말로 삼월부터 그해 팔월 말까지 계속적으로 특근을 수없이 했어요.
네.
그랬는데 그해 구월에 가서 보니까 구월 달에 몸 건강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감기 걸려같이 춥고 떨리고 얼굴 색깔은 굉장히 안 좋고, 그래서는 제가 좀 너무 이상하다 생각하고는 가서 그 근처의 내과를 제가 찾아갔어요. 그 내과를 찾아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이런 상태를 이야기하면서 어, 간 초음파를 한번 해보자 해서 복부 초음파를. 초음파를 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좀 이상하다면서 언제 초음파를 하고 이제 어쩌냐고. 제가 그래서 초음파를 한 지가 한 십오 년 전 전에 하고 이제 한다고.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 계속 조금 말씀하시면서 초음파를 계속 사진을 시대에 담아요. 계속 참더라고요. 그래서 어째 몸에 무슨 일이 있다냐 이렇게 생각하고는 어, 병원 집무실로 병원을 갔는데 저보다 간암이라고 그래요. 크기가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크다고요. 저는 너무나 황당하고 놀랬죠. 그 즉시 직장에 돌아와가지고 직장 상사한테 일단 휴직계를 냈고 집으로 돌아왔죠. 집에 와서 쉽게 말해서 그런 상태를 말 못하고 제가 잘 아는 내과 의사 선생님을 찾아갔어요. 그 의사 선생님께서 보시고는 너무너무나 깜짝 놀라시면서 삼성병원을 설명해 주셨어요. 그 가서 진단을 일단 받으라. 그래가지고 삼성병원에 그때에 저 연결해 준과 동시에 한 일주일 만에 삼성병원 올라갔죠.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 가지 정밀 입원해가지고 정밀 검사를 한 바람에 어쨌냐. 일단은 간 우엽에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크기니까 우엽을 절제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저는 참 수술하고, 수술하고 싶지를 않았었어요. 왜?
네.
제가 팔십 년대 중반에 입원했을 때에 현대병원에 입원했을 때에 그때의 간 환자들의 상태를, 간암 환자 상태를 알기 때문에 간 환자들이 육 개월도 못 넘고 그냥 가셔버린 경우가 너무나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수술하기를 원치를 안 했지만 그래도 우리 집사람 권유, 친척들의 권유, 의사선생님 권유해서 얼섭없이 간암 수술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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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많이 봤죠.
수술하고도 재발된 환자를 많이 보셨습니까?
재발도 환자들 너무너무 봤었죠.
네.
저는 수술하기 안 했지만 옆에 권유해서 수술을 어쩔 수 없이 했죠.
네.
하고 나와서 그런대로 사 개월에 한 번씩 육 개월에 한 번씩 계속 씨티를 찍고 그랬는데 그런대로 몸을 유지해 갔어요. 이천이 년부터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구 년째 칠월부터 몸 건강 상태가 굉장히 안 좋게 시작했어요. 계속 설사가 나오고 몸에 열이 오르고 춥고 감기가 오르고 춥고 감기 오는 증세가 나오고 콧물 감기하고 몸에 힘이 축 빠지고, 그 다음에 또 거울을 보니까 내 얼굴이 너무나도 처참해갖고 뗄라먹은 얼굴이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할, 그래가지고는 근처에 있는 내과 병원을 찾아갔어요. 그날 출장이었습니다. 내과 병원을 찾아가가지고 검열을 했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너무나 놀리시면서 삼성병원을 가라고 연결해 줬던 거예요.
예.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삼성병원 가서 수술한 다음에, 에, 저, 한 다음에 이천구 년 다시 이야기합니다. 이천구 년에 안 좋아가지고 이천구 년에 그 댁에 brm을 알, 알게 된 동기가 이천구 년에, 이천이 년에 어, 삼성병원 유버스에게 그 동료 환자가 저한테 가르쳐 줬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천구 년 팔월 말에 brm 광주 연구소 김순덕 소장님을, 김순덕 소장님을 찾아뵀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첫째 식품을 처방받고 달인물 처방받고 녹즙을 처방받았어요. 이걸 처방받아가지고 식품 처방받아가지고 먹으니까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그때 설사가 굉장히 나지 나가지고 먹는 것이 전혀 몸으로 가지 못하고 그야말로 계속 설사를 나는 바람에 몸이 힘이 하나 없었어요. 혈액은 그야말로 정상, 아주 혈색은 안 좋았고 그랬는데 그 약을 먹고 일주일 되니까 설사가 딱 멈추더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그 뒤로 제가 아침 저녁으로 수없이 직장에서 그 옆에 돌아다니면서 거울 저 근처에 주차해 있는 자동차에 백미러를 갖다 보고 제 얼굴을 봤어. 밝은 쪽에서. 한, 한 달 정도 보니까 몸에 혈색이 쑥 돌더라 이겁니다. 혈색이.
네.
그리고 몸에 그 없었던 생기가 내 스스로 돌고 힘이 생기더라 이게요. 또 식도 정맥류가 없어져 버렸어요. 부풀어 있던 것이 그 없어져 버렸다 이겁니다.
네.
그 다음에 그 뒤로 어 꾸준히 저 병원에 가가지고 처방 육 개월에 한 번씩 씨티를 검사를 했거든요.
네.
그런데 쉽게 말해서 간암은 전혀 볼게 없고 약간 처음에는 무슨 이야기하면 간경화증이 있었는데 그것을 꾸준히 먹은 결과 간경화증 그것이 사라지게 됐다 이겁니다.
선생님, 그 B형 간염은 없어진 때가 언제였습니까?
왜? 예, B형 간염이 없어진 것은 어찌냐. 이천구 년도에 그때 삼성병원에 막 들어가기 전에 그때에 진단해보니까 B형 간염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아, 예.
병원에 막 들어가니까 없어졌다는 거예요. 꾸준히인데.
예.
네, 그때부터 건강을 굉장히 삼성병원에 들어가면서 제가 모든 술도 조금은 먹으면 술도 자제하고 자제한 바람에 B형 간염 그때부터 없어져 버렸어요. 네, 네, 예, 예.
아, 다행이십니다. 예.
네.
그 지금 현재의 컨디션은 어떻습니까?
네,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 될 수 있는 대로 부부간에 가족간에 화합이 좋아야 되고 또는 또 이제 절대 경제적으로 욕심을 안 내야 되고 경제적 욕심은 전혀 안 내고, 네, 운동은 제가 하는 운동은 매일 아침에, 아침에 식사한 후로 삼십 분에, 아, 삼십 분 후에, 아, 또 brm에서 주는 여러 가지 약들을 처방받고는, 어, 가볍게 한 십 분 정도 몸을 풀어요. 몸을 푼 다음에 제가 다니는 산행 코스가 있어요. 약 한 시간 삼십 분 산에 올라가는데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그 비탈진 산행도 아닙니다. 자동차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산행입니다. 그걸 갖다 매일매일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산행을 해요. 그래가지고 유산소를 꾸준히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먹는 것은 또, 또 특별히 또 처방한, 우리 집사람 처방한 것은 검정콩 주스 자주 들고 있습니다.
네.
또한 brm에서 주는 여러 가지 녹즙과 달인물 꾸준히 잘 복용하고 있습니다.
네.
생기가 돌고 있습니다. 힘이 넘칩니다. 네, 예.
선생님, <laughs> 지금 직장은 그 선생님 직을 하고 계시는데요.
예. 예, 예.
교직 생활을 하고 계신데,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셔도 아직 출혈이 한 번도 안 일어나셨죠?
예. 네, 그것은 없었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러면 아주 건강을 찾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